자, 죄송합니다. 아, 전화가 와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일부터 어, 어, 변수 어, A까지 어, 누적해서 어, 어, 더하는 거를 for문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일부터 십까지 쭈르륵 더하, 더하라는 가, 더하라는 거겠죠. 어, 요거는 for 이것도 for test니까 for문 테스트니까 for test 삼이라고 변수를 한번 음, 적어 놓고요. 요거의 요 for test 삼은 function func function 함수고요. 그리고 산식을 열고 어, 어, 이렇게 해보죠. 어, i는 어, 영입니다. 영. 영으로 놓고 그리고 for 어, j에 대한 인수는 어, in 넣어라. 일부터 a까지 a까지 넣고 그리고 i는 i는 어, i는 어, 마이너스 어, 어, i는 i 플러스 j죠. i 플러스 j, i 플러스 j. 그리고 return i i 값을 넣으면 어, 이렇게 놓고 산식을 막아주면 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지금 어, for test 삼이라는 것은 어, j부터 어, i까지인데 i는 일부터 자기 숫자까지입니다. 일부터 일부터 자기 숫자까지. 그래서 i는 어, 일부터 자기 숫자까지인데 i는 영으로 정의를 해놔, 해놔야 여기에 이제 산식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i는 i 플러스 j. 근데 j는 바로 어 뭐냐면 변수를 예를 들어 오 넣었으면 일부터 오까지 해서 그 i와 j를 서로 더해라 그런 거죠. 그래서 return 어, 그래서 어, 결과값을 보면 for test 삼에 대해서 음, 사를 넣으면 일, 이, 삼, 사를 더하니까 십이 나와야 되겠죠. 예, 잘 나왔고요. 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일부터 십까지 예, 하면 오십오겠죠. 그래서 해보면 예, 오십오가 됩니다. 그래서 반복문은 바로 이렇게 어, 여기를 구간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서 어, 일부터 A까지 어, 변수인 횟수인데 이 횟수에 대해서 꼭 구간을 넣어야 되는 건지, 물론 이걸 뭐 변수 처리하면 되겠지만 이 구간으로만 해야 되는 건지는 제가 나중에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일부터 A까지의 구간 for. 그래서 음, 아, 죄송합니다. 하여튼 어, 어 제가 그래서 오늘 발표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어, 부족함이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어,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어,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